네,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가 이제 뜨거운 열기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개막식에 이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상식이 시작되겠습니다. <laughs> 나오셨네요.
큰 박수 해주세요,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네, 잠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은빛국제미디어센터, 극단 가로수포엠, 주 이디아트, 나리 여성병원, 그리고 징검다리 봉사단, 김포시 학교운영위원협의회, 김포의료복지사회적 협동조합, 놀이문화공동체 협동조합, 이에스스포츠 나눔 협동, 사회적 협동조합, 연세하나병원, 통진문학회, 피싱파크, 제이티에이 태권도 교육관, 마블러스 수학과의, 수학과의 소중한 협력으로 이 자리까지 왔, 왔습니다.
네, 각 분야에서 빛나는 창작자들을 위해 준비된 다양한 부분에서의 수상작 발표가 기대되는데요.
시상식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주최, 주관, 협력기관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대신 전합니다. 그럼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이 순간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는요, 어, 아홉 살에서 열두 살 부문입니다. 어, 시상에는 김포시 학교운영위원협의회 부회장이신 김상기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수상입니다. 디엠씨 영화공작소 김송현의 양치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하셨나요?
혹시 자리에 안 계실까요? 네, 우리 앞으로 모실게요.
네, 나와주세요. 네, 다 같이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다 같이 나오셔도 좋아요. 네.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오, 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오셨어요.
네, 대표로는요, 김송현 감독님께서 대표로 받아주시겠습니다. 상장. 네, 잠시만요. 이 작품을 다 같이 만드신 걸까요? 어, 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너무 네, 멋지네요. 네, 저희가 상장을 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우수상 디엠씨 영화공작소 김송현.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다 오셔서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다 모여주세요.
같이 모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오. 네, 다 같이. <laughs> 네, 모, 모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자, 양치기 작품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모실게요.
자리로 모실게요.
네, 아직 하나 상이 더 남아있습니다. 네, 최우수상입니다. 네, 이제 나오거든요. 최우수상 아홉 살에서 열두 살 부분입니다. 박하준 감독의 못생겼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독님 나와주세요.
네, 네, 박하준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상장 최우수상 박하준 작품명 못생겼어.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국회의원 김주영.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우리 사진 네, 찍어주세요.
네, 앞에 보시고 사진 한번 찍고 들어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시상 도와주신 김상기 부회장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부분은요, 십삼 세에서 우리 십팔 세 부분입니다. 시상에는 시민영화학교 교장이신 신기훈 대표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중고등학부고요. 장려상입니다. 장려상 우정여행 김건우 감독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나와주세요.
김건우 감독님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상장 장려상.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앞에 사진도 찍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장려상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 김명규 감독님의 워터입니다. 네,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김명규 작품명 워터 장려상. 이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도 찍어주세요. 네, 다음 장려상입니다. 박준호 감독님의 우정팔찌입니다. 큰 박수 주세요. 상장 박준호 바티날의 작품명 우정팔찌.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사진 한번 찍고 가주세요. 네, 다음 장려상입니다. 강기석 감독님의 어른이 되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강기석 작품명 어른이 되면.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 다음은요, 우수상입니다. 우수, 네, 같은 부분이에요. 우수상은요, 진휘윤 감독님의 마이주입니다. 네. 상장, 작품명 마이주, 성명 진휘윤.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국회의원 박상혁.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우수상입니다. 다음 우수상 전은솔 감독님의 해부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작품명 해부도, 성명 전은솔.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국회의원 박상혁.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네, 가운데 사진 한번 찍고 주세요.
네, 그 다음은요, 우리 최우수 상입니다. 이 부분에 최우수 상이고요. 최우수상 최창규 감독님의 친구의 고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상장 친구의 고백 성명 최창규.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국회의원 박상혁. 상장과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네, 가운데 보시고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감독님 잠깐만요.
네, 감독님 잠시만요. 우리 최우수상이시니까 우리 수상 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우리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어, 이, 이름 먼저 말해요.
네, 어, 소개 먼저 부탁드리고요.
어, 안녕하세요. 계원예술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최창규입니다. 어, 어, 제가 영화를 시작해서 처음 받아보는 상인데요. 네, 이 상을 원동력으로 해서 더 좋은 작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삼 세에서 십팔 세 수상까지 마쳤고요. 그 다음은요, 십구 세에서 이십사 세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조진호 위원장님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생 일반 부문 장려상 이예진 감독님의 뉴 아줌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줌마가 되기 싫은 대학생들의 아줌마 사진 제작기 뉴아줌마.
네, 상장 이예진 작품명 뉴 아줌마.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상장과 네, 감사합니다. 아니, 사진 찍고 가세요. 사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장려상입니다. 다음 장려상. 김용주 감독님의 당신의 잃어버린 열정을 찾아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 성명 김용주, 작품명 당신의 잃어버린 열정을 찾아드립니다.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네, 상장과 꽃다발이 전달되고요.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또 장려상입니다. 장려상 하민지 감독님의 엄마 친구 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뭐 하는 거야? 빨리 들어가.
상장, 성명 하민지, 작품명 엄마 친구 딸.
너 돈 있어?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 청소년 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 청소년 영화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꽃다발이 증정됩니다. 네, 사진 찍고 <laughs> 네, 들어가실게요. 네, 다음 대학생 일반 부문 장려상입니다. 박주영 감독님의 착한 아이 사탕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성명 박주연, 작품명 착한 아이 사탕이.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상장과 꽃다발이 증정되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가운데 사진 한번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대학생 일반 부문 이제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 최우수상 나오나요? 네. 박건 감독님의 나는 피아노를 버렸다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장 최우수상, 성명 박건, 작품명 나는 피아노를 버렸다. 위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국회의원 김주영. 상장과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네, 사진도 네, 상장 보여주세요. <laughs>
네, 우리 최우수상 잠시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감독은 아니고요. 연출 감독님이 사정이 있으셔서 제가 프로듀서 민병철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되게 열정 있게 만든 작품인데 또 꿈이라는 좋은 주제로 이렇게 청소년 영화제에 또 오게 돼서 또 어떤 영화제를 갔을 때보다 더 저희한테 의미 있고 또 감사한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많은 학생분들, 또 학생 연출자분들, 감독님들 어, 또 지지와 연대를 보내고요. 영화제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독님 요거, 이거 그냥 화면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은요, 특별상 부문입니다. 특별상은요, 그랑프리상과 심사위원상이 있습니다. 먼저 네, 심사위원상 이원채 감독님의 공백입니다. 대리수상으로 강기섭님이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상장, 성명 이원채, 작품명 공백. 이 작품은 제육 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국회의원 김주영. 네. 아, 네. 예. 김영미 교육장님께서 특별히 주시는 상입니다. 심사위원상인데요. 네. 상장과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네, 가운데서 보여주시고.
네, 우리 대리 수상자이시긴 하지만 우리 소감 대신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영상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강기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같은 학교에서 이제 왔는데 대리 수상이어서 사실 수상 소감을 <laughs> 준비하지 못했는데 어, 이 공백이란 작품은 하이프로 픽처스라는 저희 학교 동아리에서 만든 작품이고요. 어, 이 영화에서는 이제 저 저희 친구인 이 이원채 감독님의 어, 꿈을 방황하던 시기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어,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처럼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모두 다 함께 그런 꿈을 향해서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이것으로 개막식 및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은요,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촬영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다 같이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상자, 어, 상 받으신 분들 이외에 모든 분들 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네, 참여하신 모든 분들 나와주세요.
네,
지금까지 사회자 황성화였습니다.
황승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늘 공연한, 공연팀도 같이 앞으로 나오실게요. 네, 우리 다 같이 앞으로 나오실게요.
네, 조금만 뒤로 가주실까요? 조금 이렇게 쭉 바로 일어나서.
네. 네. 자, 화이팅 한번 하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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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한번 화이팅 합니다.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